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你的理由缺乏说服力. 짧죠? 근데 단어는 굉장히 다 중요해요. 니, 너, 더, 뭐뭐의, 理由 발음도 비슷해요. 이유, 너의 이유는 缺乏 부족하다. 결핍할 때 그 결자죠. 그 다음에 说服力,说服 설득하다 설득이에요. 力 힘력자 써서 설득력. 그래서 연결을 하면 你的理由缺乏说服力. 당신의 이유는 설득력이 부족합니다. 결국 의역하면 당신의 이유는 설득력이 약해요 라는 문장이네요. 단어 하나하나 다 중요하네요. 한 번만 더 보고 끝낼게요. 你的理由缺乏说服力. 자, 今天我们说到这儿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